됐다. 야, 이제 뭔가 됐다. 아, 내 마음으로 진짜 불안했거든. 마크 빨리 자라. 해줄게. 이거 다 찍고 있지? 자, 다 잘 돌려. 이제 하나도 놓지 마. 아니야, 내가 해줄게. 형이 해줄게. 잠깐만, 아니, 형이 해줄게. 아니야, 내가 해줄게. 형이 해줄게. 잠깐만, 아니, 형이 해줄게. 그러니까 좀 자극적인 걸 넣자고. 자극적인 걸 넣자고. 야, 내가 해줄게. 형이 해줄게. 잠깐만, 아니, 형이 해줄게. 왜? 아니, 형이 해줄게. 왜? 아니야, 그게 아니라 형이 잘해. 우리 마크. 아니야. 저 이거, 야, 아니, 글로 넣으면 안 돼. 이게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 어? <laughs>
형 왜 그래요?
미안해. 어찌됐건, 야, 그러면 멤버들은 지금 다 어디 있는 거야?
멤버들?
응.
휴가.
너는?
근데 저 집 못 가요.
왜?
LA까지 가야 되니까.
아, 그럼 추석인데 멤버들은 다 이제 각자 집으로 가고, 너는 혼자 여기 남아서 있는 거야?
네네. 네.
괜찮냐? 괜찮냐? 이형 하는 게 내가 다 톡 까놓고 얘기할게. 그냥 요리로 하는 게 나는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자꾸 너를 벗기는 거야.
네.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좀 그래! 이런 자세 좋아. 아니면은 너 얘랑 나랑 사우나 가서 먹는 거 어때?
아니요.
그래.
요리하면 되잖아요.
너 이렇게까지 얘기해. 야, 얘가 미국, 얘가 프리하네. 엄청 프리한 친구네. 근데 얘가 열려있네. 야, 이거 못해야 되나?
저, 진영.
박진영? 진영이요? 진영이요?
진짜.
<laughs> 알았어. 야, 반갑다. 안녕하세요. 야. <laughs> 와이피! 하하정식이라고 좀 만드는 거야. 너 요리 좀 해?
저요?
응.
이제 잘 썰고.
잘 썰어.
네, 써는 건 되게 잘 써요.
아, 정말, 정말?
네.
알겠어. 야, 일단 그럼 너, 상의 탈의해. 상의 탈의해.
저 왔어요.
어! 뭐야, 아, 좋아! 야, 또 맛있다. 아, 요거. 좋아! 야, 이거도 훌륭해. 이거도 훌륭해.
아, 훌륭해요.
형, 손도 벗어야 돼요, 이제.
알았어, 벗을게. 진짜 벗을게. 정말.
어! 형 좋아. 하나의 팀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우리 팀이에요.
야, 너네가 하니까 옷이 이거. 야, 나는 전혀 상관없어.
이제 뭘 또 하면 될까요?
자, 이제 하마 정식을 만들어야지. 지금 마크 정식과 HAHA 정식 이거 합치자고. 콜라보레이션 하는데 우리는 소세지를 빼고 햄버거 스테이크 있죠, 햄버거 스테이크.
햄버거 스테이크.
파는 거. 그거를 소시지 대신 넣는 거야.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야, 이거는 뭐 지금 진짜 편의점 요리를 만들고 있는 거야.
와우.
그냥 재료 두 개예요. 초코칩이랑 우유 하나만 있으면 끝입니다. 자, 뿌린 다음에 5초 후에 드시면 돼요. 5초 후에.
끝났어요.
야, 우리가 팀워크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진짜 빨라요.
자, 파이팅 한번 하자.
아, 이거 열심히 한다. 아.
지원군이 오셨습니다.
야, 찬성아. 야, 찬성아. 찬성아. 아, 찬성이 와줬구나. 찬성 컴백 축하한다. 아, 아까 화장실 가서 봤거든. 우연찮게. 그래서 나는 얘가 왜 왔나 그래서.
저도 저 회사잖아요.
아, 여기 네 회사야. 미안하다. 야, 지금!
예. 이게 뭐예요? 좀 해괴망측한데?
얘들아 뭐해? 일단 좀 벗고 먹어.
아, 형, 이건 형, 이건 여긴 벗는 방송.
이게 좀 벗고 먹어. 이게 좀 벗고 마셔.
런닝맨이 언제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어우야, 역시 몸이 좋아.
받는 방식.
야, 어우야, 역시 몸이 좋아.
아, 왜 이러세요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세요?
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야, 야.
아이 깜짝이야.
아, 야. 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야, 야.
아이 깜짝이야.
아, 야, 이 정도는 묶어.
아니 이거
묶어. 얘도, 얘도. 찬성이 좋다. 어?
거기.
아, 진짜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아, 무슨. 아, 지금 누가 지금 불러가지고.
아, 종국이 형이
아, 그래요?
같이 운동, 체육관 같이.
네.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진짜.
네. 죄송해요. 오늘 복장이 너무 좀 제가 헬스 가는 길에 좀.
갑자기 오셔서. 아, 진짜 슬리퍼 신고 진짜 헬스 가는 길에 진짜 그냥 종국이 때문에 왔네.
네.
아, 지금 헬스 가는 길에 지금 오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근데 뭐 하는지도 모르고.
오늘 저 이름표 떼기 하고 그러는 거라서 게임하는 거라서 좀 이렇게 좀 운동하는 친구를.
사실 좀 팀 같은 친구가 좀 있어줘야 돼요.
그럼요.
예.
네.
그죠, 그죠. 예, 우리 사실 저 가을 아닙니까? 우리 팀 하면 그 발라드 잊을 수 없어요.
노래 한번 들어야죠.
그대 사랑합니다. 예? 나는 진짜 팀 이 노래는 명곡이에요, 명곡. 이거 한번 진짜 해줘요. 예.
언젠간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 자, 여러분, 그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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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뱀! 아, 좋네요. 팀 진짜 노래 참 잘하네요. 예.
참 단정하게 생겼다.
참 잘해요. 자, 우리 왁스언니! 머니, 머니, 돈이 멈췄겠지만, 예, 우리
아, 누가 그렇게 노래 불러요?
Money, money, and 돈이. 예, 예. 아니, 저 누구가 이렇게 좀 불러서.
저는 여기 개리요.
아, 예. 아니, 진짜 저 너무 오랜만에 봬요.
네. 아, 런닝맨 나오고 싶었었는데.
아, 진짜요?
네, 네, 네.
아, 저 오신 김에 딴 거 아닙니다. 진짜 우리 팀도 그랬지만 노래 한 곡 시원하게 한번 좀 예, 진짜. 아니, 진짜 이거는 머니나 아니면 예.
머니 해줘요, 머니. 머니 해줘요. 화장을 고치거나 화장을 고치고.
아까도 그거 있잖아요. 화장을 고치고 화장을 고치고.
화장을 고쳐 한번 부탁드려도 됩니까?
그거 진짜.
예?
아, 화장을 고치고요.
화장을 고치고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예, 화장을 고치고.
일어나서 해야겠죠.
예, 예.
네, 네.
아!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아, 좋아요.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예, 어떤 분 때문에 이렇게.
아유, 반갑습니다. 지조. 동훈이 형 같이 회사하고 있는 래퍼 지조라고.
아, 지조, 야. 아, 지조가.
진짜 프리스타일 진짜 정말 잘하는 친구.
그래요? 예, 지조, 예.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예.
Yo, let's go. One, two. Yo, yo, yo. 랩 시킬 때마다 난 고민해. 그래도 뛸 준비돼 있어 마치 Running Man. Wow, 난 서울 대표하는 SBS. 난 내게 내가 찾아가는 GPS. Wow, 여긴 진짜 랩하는 천국. 난 지금 보여줄 거야 나의 전부. 갓 튀긴 the fried chicken처럼 계속 간 난 커브었어 계속 직진. Yo.
예? 홍콩 랩 대 홍콩 랩? 지금 광동으로 돼요? 네. 자.
중국어 랩 돼요? 중국어 랩 돼요? 홍콩 나오다.
잭슨! 잭슨이 말이 됐대요.
말이 돼서 근데 여기 없어요, 여기.
아, 그래? 야, 너 지금, 너 우리 망치려고 그래? 야, 지금, 너 승현아! 아, 깜짝 놀랐네.
망했어.
자, 우리 근데 진짜 다음은 너무, 너무 처음 뵙는데요.
저는 많이 뵀어요.
아,